앨런 튜링이 현대에서 에이아이와 교육의 융합을 실현한다면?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앨런 튜링은 컴퓨터 과학의 아버지로 불리며 그의 혁신적인 사고는 현대 기술의 기반을 다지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만약 그가 현대에 살면서 에이아이와 교육의 융합을 주도했다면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오늘은 그의 천재성이 교육 분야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었는지 세 가지 관점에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파트 일. 개인 맞춤형 학습 시스템. 튜링은 알고리즘과 계산을 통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능숙했습니다. 현대 에이아이 기술과 결합되었다면 그는 개인 맞춤형 학습 시스템을 개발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스템은 학생 개개인의 학습 속도, 흥미, 그리고 능력에 맞춘 커리큘럼을 제공했을 것입니다. 에이아이를 활용한 학습 시스템은 학생들의 데이터를 분석해 학습 스타일을 파악하고 개별화된 학습 경로를 설계합니다. 예를 들어 수학을 배우는 과정에서 한 학생이 특정 개념에 어려움을 겪는다면 에이아이는 이를 감지해 적합한 설명이나 추가 연습 문제를 제공합니다. 튜링은 이를 통해 학생들이 자신만의 속도로 학습하면서도 최적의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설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튜링은 이러한 시스템이 단순히 학생의 성과를 추적하는 데 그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학습자의 흥미와 동기를 유지할 수 있는 방식을 설계했을 것입니다. 에이아이가 학생의 반응을 분석해 적절한 난이도의 도전 과제를 제공하고 학습 과정에서의 성취감을 극대화하는 방향으로 발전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파트 이. 인간-기계 협력을 중심으로 한 교육 플랫폼. 튜링은 인간과 기계의 상호작용 가능성에 대해 깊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의 이러한 관심은 현대 에이아이와 결합되어 인간 교사와 에이아이가 협력하는 교육 플랫폼으로 구현되었을 것입니다. 튜링이 설계한 교육 플랫폼은 에이아이가 교사의 조력자 역할을 하도록 설계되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에이아이는 학생들의 학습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교사에게 제공함으로써 교사가 각 학생의 필요에 맞춘 지도를 할 수 있도록 지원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 교실에서 에이아이는 학생 개개인의 학습 진도를 모니터링하며 교사가 어떤 학생에게 추가적인 도움을 제공해야 할지 실시간으로 조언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는 반복적이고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과제를 처리하는 데 활용되었을 것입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가 과제를 자동으로 채점하고 학생들의 취약한 부분을 요약하여 교사에게 제공한다면 교사는 더 많은 시간을 학생들과의 직접적인 상호작용에 쏟을 수 있습니다. 튜링은 이러한 인간-기계 협력을 통해 교육의 질을 높이고 교사의 역할을 창의적이고 인간적인 부분에 집중하도록 변화시켰을 가능성이 큽니다. 파트 삼. 에이아이를 통한 글로벌 교육 접근성 확대. 튜링은 기술이 모든 사람에게 평등하게 적용되어야 한다는 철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현대에서도 그는 에이아이를 활용해 전 세계 어디에서나 질 높은 교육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을 설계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튜링은 에이아이 기반 온라인 교육 플랫폼을 통해 교육 자원이 부족한 지역에서도 접근 가능한 시스템을 만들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러한 플랫폼은 인터넷만 있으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으며 다양한 언어와 문화적 차이를 반영해 각 지역의 학생들이 자신의 필요에 맞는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설계되었을 것입니다.
특히 그는 실시간 번역 기술과 에이아이 튜터를 결합하여 언어 장벽을 극복한 글로벌 교육 환경을 구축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그는 에이아이를 활용해 대규모 학습 분석을 통해 전 세계 교육 격차를 파악하고 이를 해결하기 위한 정책과 전략을 제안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역에서 자주 발생하는 학습 문제를 파악해 맞춤형 콘텐츠를 제공하거나 현지 교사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기술을 통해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교육받을 권리를 실현하려는 튜링의 철학을 잘 반영합니다. 앨런 튜링이 현대에서 에이아이와 교육의 융합을 실현했다면 그는 개인 맞춤형 학습 시스템, 인간 기계 협력 중심의 교육 플랫폼, 그리고 글로벌 교육 접근성 확대를 통해 새로운 교육 패러다임을 제시했을 것입니다. 그의 혁신적인 아이디어는 단순히 기술 발전을 넘어 교육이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제공되는 세상을 만드는 데 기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늘의 영상이 튜링의 비전과 현대 에이아이 기술의 융합 가능성에 대해 새로운 통찰을 제공했기를 바랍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